호호호. 엘프들 보이세요? 근데 이 산타 할아버지 얼굴을 자세히 보면요, 아무래도 일론 머스크의 얼굴을 본따서 만든 것 같아요. 일론 산타입니다, 말하자면. 네. 엄청나게 많은 엘프들이. 이번 펌웨어 업데이트도 정말 많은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먼저 라이트 쇼는 제가 며칠 전에 제가 직접 제작한 라이트 쇼를 만들어서 컨텐츠로 올려드렸습니다. 테슬라에서 직접 만들어서 배포하는 라이트 쇼를 감상할 수도 있지만요, 본인이 본인의 음악에 또 본인의 조명 세팅으로 라이트 쇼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라이트 쇼를 각 유저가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방법도 테슬라가 공개를 했는데요. 각자의 쇼를 만드는 방법은 나중에 별도의 컨텐츠에서 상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UI가 정말 많이 바뀌었는데요. 전에 일론 머스크도 이 UI를 대대적으로 한번 갈아엎어야 된다는 취지의 트윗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사실 기존의 화면 구성은 이 위쪽에 뭔가 여러 가지 기능들, 좀 각각의 기능들이 카테고리라던가 이런 게 체계적으로 분류가 되어 있지 않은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아마 그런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새롭게 바뀐 인터페이스가 더 불편하다는 분도 물론 계신데요. 누구나 다 기존에 익숙한 거가 편하지 새롭게 바뀐 거는 처음에 적응할 땐 좀 거부감이 드는 건 당연합니다. 아마 쓰시다 보면 훨씬 더 편리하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 전체적인 UI 변화는 제가 볼 때는 향후에 FSD가 전체적으로 배포되었을 때를 미리 대비하는 걸로 보이고요. 왜냐하면 외국 유저들 보면 이 FSD 주행 화면이 화면 전체를 꽉 채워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추가되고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화면상의 여러 가지 잡다한 메뉴들이 어디론가 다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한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카테고리라던가 여러 가지 좀 더 체계적으로 이렇게 분류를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단에 이 앱들을 관리하는 방법이 좀 변경이 되었는데요. 아무데나 이렇게 길게 누르게 되면은 본인이 가장 자주 사용하는 4개의 앱을 이쪽에 내 앱에다가 가져다 놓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4개를 가져다 놨는데요. 예를 들면 튜닝을 이렇게 끌어다가 놓게 되면은 가장 오른쪽에 있던 블루투스가 위로 다시 가게 되죠. 그래서 4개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사용했던 앱이 여기에 나오게 되는데, 제 생각엔 여기에 내 앱을 조금 더 늘리고 최근 앱은 어차피 이게 한 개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이쪽에 공간이 있는데도 2개까지 보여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한 개밖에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개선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기존에 음악 페이지가 어디로 갔냐고 궁금해하는 분들이 <laughs> 계시는데요. 일단 스포티파이를 실행할 수 있고 이 실행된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최소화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더 누르면 아예 사라지게 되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내 전화기의 음악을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듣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 기능은 사실은 이 블루투스로 갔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화 연결에 제 폰을 연결을 해서 이제는 폰에서 플레이하는 음악을 들을 수 있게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누르면 최소화가 되고 또 한 번 더 누르면 사라집니다. 그래서 음악은 크게 이렇게 두 개로 쪼개졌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외에 FM 라디오를 듣던 분들은 그대로 여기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튜닝 인터넷 라디오를 자주 들으시던 분들도 여기에서 자주 쓰는 앱에 가져다 놓으시면 바로바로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포티파이, 블루투스, 그러니까 내 폰 연결해서 음악 듣는 거죠. 그리고 라디오, 또 튜닝, 이 모두 다 음악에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쪽에 똑같이 이 작은 화면들이 뜹니다. 이거는 즐겨찾기하고 최근 항목들인데요. 소스를 눌러보면 여기서 라디오, 스포티파이, 블루투스, 튜닝 넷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스포티파이를 선택을 하게 되면 사실 여기서 스포티파이를 누르는 거나 같은 결과가 되게 되죠. 음악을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소스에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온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각각은 이 스포티파이, 블루투스, 그리고 라디오, 튜닝 이렇게 네 개로 쪼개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공조장치를 컨트롤하는 방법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일단 운전석 쪽, 조수석 쪽 이렇게 두 개로 쪼개졌습니다. 운전석이나 조수석 쪽에서 더 가까운 데에서 이 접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조장치가 꺼진 상태라면은 한번 누르면 그냥 켜지기만 합니다. 그래서 끄고 켜는 거는 이렇게 길게 눌러서 끄고 그냥 한번 눌러서 켜고 이렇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에는 한번 누르게 되면 켜짐과 동시에 이 화면이 항상 뜨기 때문에 약간 불편할 수도 있었는데요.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만 좀 더 빨리 접근할 수 있도록 이 조그마한 퀵 컨트롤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 공조장치 메뉴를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살짝 밀게 되면 이 퀵 컨트롤 화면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열선도 켜고 끌 수가 있고요. 또 성에 제거도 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을 분할해서 온도를 따로따로 할 수 있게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기존의 공조장치 화면, 큰 화면을 띄우고 싶을 때는 이 공조장치가 켜진 상태에서 한 번만 더 누르면 올라오게 됩니다. 만약에 꺼진 상태라면은 두 번 누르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기존과 똑같은 모양이 나오게 되고, 온도 유지, 애견 모드, 캠핑 모드 같은 경우에는 아이콘 같은 게 약간 정리가 좀 되었고, 열선도 여기서 바로 양쪽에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이나 조수석 쪽에서 가까운 쪽에서 자기 쪽 열선을 바로바로 눌러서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더 편리해졌다고 볼 수가 있죠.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후방 쪽 팬을 따로 켜거나 끌 수가 없었는데요. 이번에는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2열 쪽에 바람을 보내는 것을 켜거나 끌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열선도 자동 모드가 새롭게 추가됐는데요. 이 열선 자동을 켜려면 항상 공조장치를 자동에 둬야 됩니다. 공조장치를 자동에 둔 상태에서 열선도 자동으로 이렇게 두게 되면은 내가 설정한 온도에 맞춰서 적당한 열선 단계를 이렇게 세팅을 해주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너무 춥다 해서 제일 높은 온도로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은 지금 방금 3단계까지 켜지는 거 보셨죠? 자동으로 3단계로 올라갔습니다. 간혹 나는 히터는 켜고 싶지 않고 열선만 켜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퀵 컨트롤을 띄운 상태에서 열선을 켜고 그 다음에 공조장치를 길게 눌러서 히터를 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화면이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열선이 그럼 계속 켜져 있는 건지 아닌지 확인이 좀 불가능한데요. 이 어플을 실행해서 어플 화면을 보면 공조장치가 그대로 살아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터는 꺼져 있지만 열선만 지금 켜져 있는 거죠. 그 다음 UI 중에 또 많이 바뀐 부분이 이쪽에 있던 여러가지 와이퍼라든가 타이어 공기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사라져 버렸거든요. 여기 있던 와이퍼 컨트롤 화면이 사라져 버렸지만 여기 컨트롤을 누르면 가운데 와이퍼 끔 1단, 2단, 3단, 4단 자동 이렇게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거보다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굳이 컨트롤 화면을 열 필요 없이 여기서 와이퍼 워셔액 혹은 와이퍼 한 번만 움직이게 하는 이 버튼을 살짝 누르게 되면 여기 바로 퀵 컨트롤이 뜨거든요. 와이퍼. 그리고 충전 컨트롤은 컨트롤 충전 탭을 눌러서 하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그거보다는 그냥 여기서 배터리 모양을 한번 누르는 게 훨씬 편리하죠. 한 번만 누르면 바로 열 수가 있으니까요. 주행거리계 및 누적 주행거리는 컨트롤의 주행거리 탭 여기서 보셔야 됩니다. 약간 좀 불편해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예전에 여기 있던 주행거리계는 사실 위아래로 swipe 한다거나 하는 게 그렇게 직관적이지가 않아서 사실 좀 불편했어요. 저는 차라리 이렇게 한 화면에 한 방에 쫙 보이는 게 더 편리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지만 전비 성능 같은 거를 자주 보시는 분들은 사실 계속해서 전비를 모니터링 하기는 좀 불편해진 거는 맞습니다. 타이어 공기압 정보도 컨트롤의 정비 탭으로 갔다고 되어 있는데요. 컨트롤의 정비 탭에 지금은 주차 상태라서 안 보이는데 여기에 타이어 공기압이 표시가 되게 바뀌었습니다. 다음은 사각지대 카메라인데요. 차량 컨트롤 메뉴의 오토파일럿에서 이 자동 사각지대 카메라 이걸 켜주게 되면 기능을 쓸 수 있게 되는데요.
방향 지시등을 넣게 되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 후방 카메라 화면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주 편리해졌습니다. 오토파일럿 상태에서 자동 차선 변경을 시도를 하게 되면 그때도 이렇게 보여주게 되고요. 근데 그럼 과연 이게 사이드미러를 대체할 수 있을 정도가 되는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차선 변경 습관을 만약에 이렇게 방향 지시등을 넣고 나서 확인한 후에 차선을 변경하는 습관을 가지신 분들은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오른쪽 방향 지시등 넣고 차가 없는 걸 확인하고 차선 변경을 하고 이렇게 쓰는 거는 가능할 것도 같은데요. 그런데 아마 대부분은 사이드미러를 통해서 후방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보고 차선 변경할 수 있다 싶으면 그때 깜빡이를 넣자마자 바로 이렇게 차선 변경하실 거예요. 이런 습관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미러를 대체하기가 좀 어렵죠. 왜냐면 깜빡이를 넣어야만 화면이 켜지기 때문에요. 깜빡이를 넣기 몇 초 전에 화면이 켜지기 시작한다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게는 안 되니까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기존처럼 사이드미러를 똑같이 사용을 하시되 사각지대에 차가 있나 없나를 확인하는 용도로 이 카메라 화면을 활용하시면 훨씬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을 고속도로에서 사용할 때는 정말 이 기능이 훨씬 편리하다는 점을 알 수가 있는데요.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을 실행한 상태에서는 이 차가 차로 변경을 하기 전에 깜빡이를 6번을 미리 켜고 그 다음에 차로를 변경하잖아요. 그래서 그 깜빡이를 켜는 동안 후방의 상황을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편리한 것 같아요. 또 특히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을 저처럼 이렇게 차선 변경 전 승인 대기 이 모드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편리한 것 같아요. 이렇게 차선 변경이 필요할 때 차량이 차선 변경을 제한할 때 이렇게 화면을 바로 보여주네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승인하고 싶으면 그냥 깜빡이만 살짝 건드려서 승인을 해주면 그때 이제 차선 변경을 이렇게 하게 되고요. 끝나면 또 화면이 꺼지죠. 느리게 가는 앞차를 추월하기 위해서 차선 변경을 지금 제한하고 있잖아요. 차선 변경합시다 이렇게 제한할 때 깜빡이는 안 들어간 상태이지만 바로 이렇게 화면을 보여주네요. 이건 매우 편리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응답이 없으니까 그냥 바로 포기를 했는데요. 기존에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을 고속도로에서 쓸 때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사이드미러를 보고 차가 있나 없나 확인한 다음에 제가 승인을 했는데 이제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이 이 화면만 보고 바로 승인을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수동으로 지금 운전하는 상태가 아니고 이미 차량이 한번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확인하는 차원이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를 보지 않더라도 이렇게 화면만 보고도 충분히 운전이 더 편리하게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북박스가 한때 사라졌다가 다시 등장을 했습니다. 여기 메가폰을 밖에서 약간 변조된 목소리가 지금 스타워즈 목소리가 나고 있죠. 제 목소리인데요. <laughs> 네. 이거는 주차 상태에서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어린애들을 즐겁게 해준다거나 할 수 있는 기능인 것 같고요. 현재 미디어 재생을 하게 되면 제 폰을 연결해서 듣던 애플 뮤직 음악이 차량 실내가 아니고 지금 현재는 차량 외부 스피커로 나가고 있습니다. 캠핑이나 차박 같은 거 할 때 음악 틀어놓을 용도로 사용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외부 스피커가 그렇게 썩 좋은 성능의 스피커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음질은 그렇게 좋으리라고 생각은 안 들지만 어쨌든 차량의 창문을 열지 않더라도 외부 스피커를 통해서 음악을 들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경적음도 예전에 있던 기능들이죠. 이런 것들이 새로 생겼고요. 근데 아마 이게 법규 때문에 규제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주차 상태에서밖에 안 됩니다. 주행 중에는 이 경적음을 사용할 수 없어요. 예전에는 가능했었는데. 그리고 차량 호출 사운드는 이제 smart summon을 할 때 어떤 음악을 플레이할 것인지 여기서 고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미디어 재생에 해놓으면 그냥 제가 듣던 음악이 외부 스피커로 나오게 되고요. 차량 호출 사운드는 주차 상태가 아니더라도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경적음도 지금 현재는 주차 상태이니까 구식 경적. 제가 경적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같이 나오죠. 빵 소리와 함께 이 효과음이 같이 나오는데요. 제가 드라이브 기어를 넣었더니 여기에 활성화가 되지가 않죠. 그래서 주차 중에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개의 게임이 추가가 되었고요. 한글화가 되어 있지는 않네요. 시뮬레이션 게임인 것 같습니다. 스도쿠는 워낙 유명한 게임인데 테슬라에도 들어왔네요. 근데 게임을 종료할 때 이쪽에 있던 X가 사라졌네요. 대신에 아래쪽으로 그냥 swipe해서 게임을 종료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점은 알고 계셔야겠네요. 그리고 추운 날씨 개선사항에 보시면은 차량의 preconditioning을 앱에서 할 때 기존에는 배터리가 20% 이하일 때는 불가능했었는데요. 앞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얘를 탭해서 preconditioning을 할 수 있도록 개선해 준 모양입니다. 하지만 좀 주의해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배터리가 20% 이하일 때 preconditioning을 하게 되면 잘못하면 배터리가 바닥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클립을 이 앱에서 바로 삭제를 할 수 있게 바뀌었네요. 여기 안전에 보시면 블랙박스 메뉴들이 있고 여기에 블랙박스 클립 삭제라는 게 생겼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번 펌웨어는 아니지만 차량의 키를 가지고 차량에 접근했을 때 차량의 모든 문이 열리는 것보다는 운전석 문만 열리는 것을 원하는 분들은 바로 여기서 여기 잠금 장치에서 운전석 도어 잠금 해제 모드를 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운전자 프로필도 기존에는 차량 한 대당 이 집과 회사를 하나씩만 설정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각 프로필마다 따로따로 집과 회사를 설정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훨씬 편리해졌네요. 그 다음에 경유지 추가 기능이 생겼는데요. 외국 유저들은 이 waypoint 기능 가지고 정말 추가해달라고 요구가 많았거든요. 지난번 모델 S 플래드 공개 행사 때 결국은 이 관중석 중에 한 명이 waypoint 기능을 추가해달라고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일론 머스크가 약속을 했는데요. 결국 추가를 해줬습니다.
Really want waypoints? Okay, does everybody here want waypoints? All right, fine, we'll do waypoints. God damn it. <laughs>
제가 써봤는데 일반적인 내비게이션보다 훨씬 더 편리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논산 슈퍼차저까지의 경로 탐색을 한 상태인데요. 만약에 경유지를 추가하고 싶다면 이 추가하고 싶은 곳을 눌러서 추가를 해주게 되면은 이 경유지가 추가가 바로 됩니다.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여기에 새롭게 이 점점점 이게 생겼는데요. 이걸 눌러가지고 경유지 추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목적지를 검색해서 경유지를 추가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행 편집을 눌러보게 되면은 출발해서 경유지를 거쳐서 최종 목적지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추가를 눌러서 아무데나 다른 데를 이렇게 하나 추가할 수 있고요. 추가를 계속 할 수 있더라고요. 경유지를 이렇게 계속해서 추가할 수가 있고, 경유지 위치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또 중간에 경유지를 삭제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을 만약에 사용해서 2박 3일 여행을 가는데 들를 곳이 한 20, 30군데 정도 된다. 그러면 요게 다 등록을 해놓고 이걸 참고하면서 여행을 할 수도 있고, 아마 그런 식으로도 활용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경유지를 추가하게 되면 여기가 하나가 더 생기게 되는데요. 기존에 북쪽 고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차량 진행 방향으로 설정할 수 있는 게 있고 하나가 더 생겼죠. 이거는 경유지까지의 경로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전체 경로를 보여주고요. 그래서 1차 경로까지는 파란색이고 두 번째 목적지까지는 이렇게 회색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슈퍼차저 한 20 몇 개 정도를 <laughs> 경유지를 추가해 봤는데요.
네, 한 가지 변화된 것 중에 기존의 슈퍼차저라든가 충전소 접근을 할 때 이 지도 화면 오른쪽 아래에서 바로 눌러서 접근할 수 있었는데요. 그게 어디 갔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 경로 탐색에 충전소 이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집 회사 옆에 충전소에 슈퍼차저들이 쭉 보이게 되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2021년도 크리스마스 선물로 내려온 펌웨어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다음번에 다른 컨텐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